컨디셔너는 크게 세 가지야. 헹구어내는 rinse-out 컨디셔너, 흔히 린스로 알려져 있고 큐티클을 닫아주지. 헹구지 않는 리브인 컨디셔너, 물기 제거 후 발라주면 수분 보충과 모발 보호를 해주지. 오늘의 주인공인 딥 컨디셔너는 모발 깊숙이 수분을 공급하는 수분 트리트먼트로 대표되는데, 수분 단백질 균형을 유지하려면 딥 컨디셔닝을 루틴으로 지속하면서 중간중간 모발 상태에 따라 단백질 트리트먼트를 추가하는 방식을 추천해. 왜냐하면 특별한 단백질 케어가 필요 없는 모발도 있기 때문이지. 그럼 이제 공극률별로 딥 컨디셔닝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자고. 공극률이 높을수록 자주 해줘야겠지? 저공성은 격주로, 중공성은 1, 2주에 한 번, 다공성은 주 1회로 시작하자. 저공성은 큐티클이 촘촘히 닫혀있기 때문에 딥 컨디셔너를 바른 후 열캡이나 스티머로 큐티클을 열어주면 흡수가 잘 돼. 다공성은 큐티클이 이미 들떠 있어서 열을 가하기보다는 그냥 방치하거나 샤워캡을 쓰면 체온만으로도 자극이나 손상 없이 흡수시킬 수 있어. 적용 시간은 제품 가이드를 참고하되 최소한 10에서 15분은 확보해보자. 헹굴 때는 찬물로 큐티클 닦기. 다음은 단백질 트리트먼트 차례야. 잘 따라오고 있지?